안녕하세요. 평택자비원 벼락대 신도영합니다. 반갑습니다. 아, 한 해도 이제 다 가네요. <laughs> 참 힘들고 어려웠던 경자년에 진짜 다들 힘들고 어려웠던 달이었, 연이었다, 그죠? 근데 이제 띠 월별 운세를 올리다 보니까 이제 마지막 한 장 남은 달력 갖고 이제 설명을 하게 됐는데, 아휴, 다들 이제 뭐 힘들고 어려웠죠. 그러니까 조금이라도 도움이 됐으면서 올리는 거니까 좀 이쁘게 좀 봐주셨으면 감사드리겠습니다. 그러면 원숭이띠 십이월 운세를 설명해 볼게요. 이십구 세 임신생, 임신생자 같은 경우에는 이게 한 해를 마무리하는 달이 진짜 마지막을 참 진짜 조심해서 보내야 되거든요. 우리가 끝까지, 끝까지 이제 잘해야 된다는 이야기가 있잖아요. 그죠? 근데 마무리하는 달도 끝까지 내가 조심해서 마무리를 잘 하시는 게 좋을 것 같아요. 그리고 이제 사방 어디라도, 어디라도 여행이나 출타는 되도록이면 안 하시는 게 좋을 것 같고요. 그냥, 그냥 안 하시는 게 좋을 것 같거든요. 그리고 이게 뭐 집단 모임이나 이런 것도 되도록이면 삼가하시고 안 하시는 게 좋을 것 같습니다. 그러니까 이게 내가 잘못 움직여 가지고 이게 다니다가는 내가 건강에도 문제가 생기고 하던 일도 안 좋은 일이 겹쳐질 것 같거든요. 그 요즘 꼭 유의하셔서 신경 써주시기를 바랍니다. 그리고 사십일 세 경신생, 경신생자 같은 경우는 왜 사람이 때로는 위로가 필요할, 필요할 때 있잖아요. 그죠? 근데 누굴 믿고 위로를 받으려고 그러다 보면 도로 나한테 상처가 돼요. 그러니까 스스로를 갖다가 위로를 하고 칭찬을 아끼지 마세요. 진짜 너 잘했다. 내 스스로가 나 잘했다. 나 잘했다는 이런 칭찬을 아끼지 마시고 본인을 다독이고, 다독이다 보면 어떻게 해요? 자신감이 생기거든요. 저절로 나도 모르게 자신감도 생기고 용기가 생겨요. 이 용기가 생기, 생기, 생기다 보면 어떻게 해요? 무슨 일이든 할 수, 할 수 있을 것 같은 그런 마음이 들거든요. 그러면은 내년을 갖다가 기약을 할 수 있잖아요. 계획을 세워서 내가 뭐든 일을 하면은 잘 할 수 있을 것이다. 굉장히 희망적으로 나아갈 수 있는 길을 생각할 수가 있거든요. 그러니까 이 본인을 한 해를 마무리하면서 자신을 갖다가 칭찬을 아끼지 않고 자신을 사랑하고 자신을 다독여서 이게 마무리하시는 게 본인을 위해서라도 또 내년을 기약해서라도 아주 좋은 방법이 될 것 같습니다. 그리고 오십삼 세 무신생, 무신생자 같은 경우에는 사람은 때로는, 때로는 내가 어떤 위치에 있다는 것을 갖다가 이게 모르고 그냥 건너뛰는 사람들이 참 많거든요. 그런데 그거를 갖다가 좀 되돌아보면 좋을 것 같아요. 본인을. 본인을 되돌아보고 내가 위치가 어느 정도, 내 분수가 어디까지라는 것을 갖다가 내가 그것을 알고 내가 그 분수를 알고 분수를 지키고 나아간다 그러면은 이게 이게 뭐야 주변에서 조직체나 뭐 단체 이런 데서 내가 이게 그게 들어와요. 문서운이 들어오거든요. 문서운이 들어와요. 내가 명예나 뭐 승진이나 이런 문서운이 들어오거든요. 들어오니까는 내가 내 분수를 알고 내 스스로를 갖다가 다독여 가지고 천천히 꼼꼼하게 신중해 가지고 이게 나아가시다 보면은 내가 훗날을 뒷날을 봐서라도 나한테는 아주 좋은 일들이 오지 않을까 싶습니다. 그러니까 내가 이 뭐 급하게 내가 명예를 얻으려고 막 급하게 서둘고 내 감정을 앞세우고 막 이렇게 저렇게 막, 막 하다 앞서다 보면은 앞서, 앞서가 막 설레발을 쳐다 보면은 도로 내가 낭패를 당할 수가 있거든요. 그러니까는 신중하게 신중하게 자기 분수를 알고 그냥 차분하게 그냥 지죽듯이 차분하게 그냥 주변 사람들 배려하면서 차근차근하게 해 나가시면은 아마 본인한테는 이게 문서나 이게 문서운이나 변동 이동운이 들어와 가지고 아주 좋은 쪽으로 들어오는 거거든요. 그런 운이 들어, 들어와 가지고 아주 본인한테 좋은 일들이 많이 생길 것 같습니다. 그리고 육십오 세 병신생자 같은 경우에는요. 이게 이제 우리가 한 해를 마무리하면은 뭐 주변을 좀 돌아보는 것도 좋은 거잖아요. 그죠? 친인척이라든지 뭐 가족이라든지 누구라도 막 이 친구들이라도 이 주변을 좀 돌아보면서 이 자주 자주 뭐 요새는 바깥을 많이 못 나던 게 하다못해 전화기를 자꾸라도 대화를 하고 서로가 서로가 안부를 묻고 서로를 서로를 갖다가 챙기는 것이 아마 이게 본인한테도 큰 도움이 될 것 같아요. 왜 그러냐면은 내가 하는 일에서 공동체가 이루어져 가지고 이게 좋은 일들이 이 생길 수 있을 것 같거든요. 그러니까는 이 가정이나 내가 하는 일이나 사업이나 모든 일에도 그런 인연들로 인해 가지고 나한테 아주 좋은 일들이 많이 생길 것 같으니까 이 주변 사람한테 안부나 또 주변 사람한테 이게 뭐 이 관심을 가져 가지고 두루두루 좀 살펴보시는 것도 본인한테는 큰 도움이 되지 않을까 싶습니다. 그리고 칠십칠 세 갑신생, 갑신생자 같은 경우에는 이게 가족 간의 소통이 참 중요해요. 어느 누구라도 다 그럴 거예요. 그죠? 근데 지금은 진짜 화합을 하고 소통을 해야 할 때가 때예요. 이 시기를 놓치지 안 놓치는 게 좋을 것 같아요. 그 시기가 됐거든요. 그러니까 물론 뭐 좀 뜸하고 뭐 서로가 안 보고 살다가 소통을 하려고 그러면 쉽지는 않겠죠. 그죠? 소통하기가 화합하기도 쉽지가 않겠고 단합하기도 쉽지는 않겠지만은 그래도 그래도 이 가족들에게는 꾸준히 관심을 갖고 내가 노력을 해 아끼지 않는다면은 화합이 될 수가 있고 소통이 될 수 있을 것 같거든요. 그러니까는 그거를 갖다가 잘 유념해 주시면 좋겠습니다. 그리고 특히 이 건강을 잘 챙기시면은 잘 챙기시면 더욱더 좋은 일들이 생기지 않을까 싶습니다. 뭐든지 두루두루 가나의 가정에 다 건강하시고 행운이 깃들기를 바랍니다. 성불하십시오.